장애인은 착하다.
심심하면 나쁜 놈은 다 있고 눈이에요. 시각장애인이잖아요.
O.
이 선택.
아니 아니 X.
저는 제 입장에서는 O인데 힘들거든요. 그럴 때 제가 위로를 해줘야 되잖아요. 도대체 얘는 어떻게 생긴 거야?
사람을 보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 사람의
아버님, 이런 표현이 어떤지 모르지만 진짜 개떼처럼 나올 거예요, 진짜.
거의 뭐 쏟아져 나오겠죠. 맞아요. 좀비 때처럼.
네, 갑자기 왜 이렇게 장애인이 늘어났지?
장애인은 착하다.
세모.
저는 이거는 O도 아니고 X도 아니다. 중도장애인 중에 대표적인 사례들이 이 조폭들이 많거든요. 가장 나쁜 대표 캐릭터 중에 하나가 엄청난 중복장애인 후쿠선장이잖아요.
어.
근데 뭐가 어디 심심하면 나쁜 놈은 다 있고 눈이에요. 시각장애인이잖아요.
저는 물론 세모지만 O라고 생각을 하고 싶은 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기본적으로 좀
<laughs> 아니,
기본적으로는 착하다라고 저는 믿고 싶거든요.
장애인은 약하다. 이 선택.
O. 아니 아니 X.
X.
저는 운동을 하루에 세 시간 정도씩 해요. 근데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면 저보고 운동 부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나 했더니 장애인이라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장애인들은 운동이 필요하다. 장애랑 질병이랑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본 게 질환이 원인인 장애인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가지는 편견이다.
음.
그래서 이거 X.
저 뭐라고 답했죠? 에, X라고, X라고, 예.
아직 안 하셨는데요? 아, 하셨구나.
예, 예. 남의 얘기 귀를 잘 안 들으시죠.
근데 <laughs> 제 얘기하기도 엄청 바빠요 지금.
예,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이 비장애인들하고 뭔가 어울려 살고자 노력하는 이 자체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더 많은 강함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장애인은 결혼을 하기 힘들다.
X.
음, 저는 제 입장에서는 O인데 힘들거든요. 너무 잘 결혼해서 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이 너무 높아요. 어떤 여자친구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한테. 넌 네 장애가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것 같지만 난 거울을 볼 때 내가 제일 슬퍼. 근데 그럴 때 제가 위로를 해줘야 되잖아요.
어,
도대체 얘는 어떻게 생긴 거야? 그리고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친구들이 그러는 거예요. 너 남자 만나니? 보통 사람들이 티비에 처음 연예인 나오면 아, 쟤 못생겼어 이러다가 인기 많아지면 아, 걔 다시 보니까 예쁘더라?
어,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의 얘기로 외모를 판단하기 때문에 저는 외모를 봅니다.
현실적으로 힘든 건 맞죠. 왜냐면 이 세상의 편견이 아직 남아있고, 딸이, 내 아들이 장애인하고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제가 망설여지는 거는 사실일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사람을 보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 사람의, 예, 어림도 없죠.
아버님.
제 아니, 아니요.
아, 딸이 뭐 아직 안 태어났어요?
X.
아, X죠, 이건 당연히. 저는 장애인 아니라 외계인하고도 결혼할 수 있어요. 사랑에 국경도 없는데 지금.
예, 보면은 비장애인 분들하고만 결혼을 했어요.
음, 아, 요거는 X. 오히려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으니까 용기가 나지 않아서 못 나오고 있다. 그래서 환경을 개선해주면 엄청 나올 거다. 이런 표현은 어떤지 모르지만 진짜 개떼처럼 나올 거예요, 진짜.
거의 뭐 쏟아져 나오겠죠. 맞아요. 좀비 때처럼.
예, 갑자기 왜 이렇게 장애인이 늘어났지?
밀알.
시선을 느껴본 적이 있는지?
어, 많죠.
아유, 많죠. 매일이 다큐멘터리예요. 그냥 저 따라다니면 다큐멘터리 일 년치 나와요.
네.
그냥 잘 걸어가고 있는데 괜히 제 백팩 뒤에서 잡고서 무슨 이거 운전대처럼 왼쪽, 오른쪽.
네네네.
그분은 그게 엄청 친절한 거예요.
네. 저도 수서역에 도착을 했죠.
아, 오늘 얘기해 또?
예, 오늘 얘기죠. 그죠? 누가 뒤통수에 나, 나를 째려보는 것 같은 여기 뭔가 스산한 기운이 느껴지는 거예요.
응? <laughs> 예, 예.
그래서 고개를 살짝 돌려서 보니까 아, 아, 분명히 뭔가 사람 뒤에 사람 있는 실루엣이 느껴져요. 근데 가질 않아요, 이 사람이. 핸드폰에 반사돼서 보니까 사람이 있는데 안 가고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응.
아, 또 그러구나.
백미러로 보셨구나. 예.
또 나를 되게 신기한 뭔가 외계 생명체를 보듯이 나를 또 보고 있구나.
음. 음.
정말 궁금하시면 정말 대놓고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아, 이 휠체어는 좀 특이하네요. 뭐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연애를 하잖아요. 그럼 나 때문에 힘든 것보다 나를 쳐다보는 다른 사람들을 보는 그 친구의 이 스트레스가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다니면 같이 동물원의 한 쌍의 원숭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가게 같은 데 가도 저한테 안 물어봐요.
음,
그러니까 미용실을 가도 친구랑 가면은 이분 어떻게 깎아드릴까요?
맞아요.
아, 내가 애기야 갑자기.
예.
그리고 내가 핸드폰을 사러 갔는데 왜 걔한테 보여주냐고.
음.
돈은 나한테 있는데.
그리고 휠체어 이용자들한테 또 이렇게 승준쌤도 마찬가지로 보장구를 다 장애인들이 보장구를 가지고, 가지고 있잖아요.
어, 그렇지. 응.
몸에 지니고 있잖아요.
응. 응.
신체의 또 다른 일부라고 생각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특히 휠체어도 지하철 같은 데 타면은 그냥 휠체어에다가 손 얹고 있어요.
응, 응. 응, 응, 응.
헤드레스트에 센서가 있어서 헤드 컨트롤 되는 휠체어인데, 어떤 노인분이 저기서부터 이렇게 힘, 막 걸어오시는데 보니까 거동이 약간 불편하신지 여기저기 막 사람들 몸을 기대듯이 이렇게 걸어오시더라고요.
어, 설마. 응.
설마 설마 했는데 제 여기 휠체어 뒤에 헤드 컨트롤에다가 손을 대버리신 거예요. 근데 이때 휠체어가 제가 주행 모드였거든요. 앞으로 치고 나가버린 거예요, 휠체어가. 근데 앞에 아주머니가 계셨거든요.
어.
아주머니한테 부딪혔어요, 발목이. 그 아주머니는 저를 째려보죠. 그 할아버지는 손 짚고 그냥 가셨어, 지나가셨어요.
영문도 모르고. 응. 제가 생각하는 편견 중에 가장 큰 편견은 장애인 아닌 사람들이 본인이 장애인에 대해서 잘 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렇죠.
불편하세요?
뭐가 필요하세요?
어, no problem. 딱 이게, 딱 이게 정상적인 대화거든요. 아유, 저 집 있어요.
사실 취업의 문턱이 높아서 그 전에 좀 많이 좀 가난한 가- 장애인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어, 장애인들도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어, 좀 편견이다. 장애인이라서 어려운 게 아니라 장애인에 맞는 일자리를 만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그동안은 어려웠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장애인에게 돈을 주지 말고 일자리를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